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이경미 수학 선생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수업, 그림책 수업 시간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선생님하고 볼 책은 짜자잔! If Rocks Could Sing입니다. 보시면 이 각각의 돌들이 다 알파벳 모양하고 똑같지요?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돌들을 발견했을까? 어떻게 이렇게 돌들로 책을 만들었을까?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네, 이건 작가님께서 직접 돌아다니시면서 모든 바닷가, 세계 곳곳에 바닷가를 돌아다니면서 돌들을 수집했어요. 알파벳과 비슷한 돌들도 수집하시고 거기에 나오는 만약에 ghost다. 그럼 ghost, 유령 같은 돌들도 주우셨어요. 그래서 수집한 돌들로 책을 만드셨답니다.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한번 볼까요? 네, If Rocks Could Sing입니다. Discovered Alphabet, Leslie McGuirk. 앞표지, 뒤표지예요. J is for joy. 어쩜 이렇게 예쁘고 귀여운 돌들을 찾으셨을까요? 책등도 보여드릴까요? 책등은 잘 안 보이는군요. 자, 드디어 면지입니다. 면지. 우와, ABC 너무너무 요게 약간 빛이 좀 있긴 한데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각각의 알파벳. 야, 정말 신기하네요. 여기는 X는 이렇게 생겼고 알파벳과 흡사한 돌들. 이거 작가님이 돌을 찾으신 거지 만드신 건 아니에요. 진짜 돌입니다. If rocks could sing. 만약 바위가 노래를 할 수 있다면. 이 돌들은 지금 노래하는 모습이네요. A is for addition. 더하기. A는 더하기 1, 1 plus 8 equals 9. B is for bird. 이 bird, 요거는 Tomorrow's Alphabet에서 나오신 것 같아요. 그죠? 네. 요건 Tomorrow Alphabet 예전에 거기에서 우리가 봤던 것 같죠? C is for couch potato. Couch potato. 오, 귀엽네요. 진짜 고구마 같은 돌이네요. D is for dog. 요거는 여러분. E is for elephant. 어머, 진짜 코끼리 같아요. 코끼리 코, 귀. 너무 신기하다. 그죠?
F is for footprint. 혹시 손을 찍는 걸 뭐라고 하는지 아시나요? 네, 맞아요. 손을 찍는 거는 handprint라고 합니다. G is for ghost. 우와, 이런 귀신 같은 돌들은 어디서 구하셨을까? 무시무시하게 생겼네요. H is for holes. 구멍이 숭숭 난 돌들이에요. I is for igloo. I is for igloo. J is for joy. K is for kick. L is for lemon. 신발이네요. 아, 킥, 발로 차는 거니까 그렇구나. 와, M is for mitten. N is for nose. 와, 진짜 이렇게 눈, 코, 입 같은 돌들은 어디서 났을까? 너무 궁금해요. O is for ouch. 여러분 이거 보세요. Ouch! 아플 때 우리가 눈 이렇게 찡그리는 표정이 그대로 드러나 있네요. P is for penguin. Q is for question mark. 와, 정말 너무너무 볼수록 신기해요. 와, R is for rabbit. 아, 당근. <laughs> S is for seahorse. 해마죠, 해마. 네, seahorse. T is for toast. <laughs> 돌에 진짜 버터랑 잼이네. 와, 정말 식빵 모양으로 생겼어요. 토스트 빵처럼. U is for up. 요 지금 놀이기구를 우리가 seesaw라고 하죠. Up, 반대말은 down, up, down.
우와, 선생님은 이 페이지가 너무 제일 좋아요. V is for Valentine's. Valentine's. 와, 고래가 나왔어요. W is for whale. Whale. X is for XOXO. XOXO는 사랑한다 이런 표현이에요. Y is for yarn. 하품을 하고 있어요. 오, 진짜 하품이 나오네요. 진짜 이거 보니까 선생님도. Z is for zero. Rock talk. 이거 보세요. 작가님이 이렇게 진짜로 해변가를 다니면서 돌들을 주웠다. 이런 내용들이 써있네요. 자, 여러분, 이 작가님이 이 돌을 줍는데 한 번에 빨리 주운 게 아니라 몇 년이 걸렸다고 하네요. <gasps> 너무 멋진 책이에요. 자, 다시 한번 A부터 Z까지 보시고요. D, N. 오늘 본 책은 If Rocks Could Sing 이었습니다.